유자소전, 유자에 관련된 짧은 전이라고 해놓고 유자는 자기 친구예요. 자기 친구를 공자, 맹자처럼 자라는 이름을 붙여준 거지. 내 친구에 대한 어떻게 일종의 존경심. 이 사람은 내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바람직한 인간상입니다. 그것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소설을 씁니다 하고 실제 친구야. 이렇게 약간 좀 괴짜 같은 원칙주의자? 뭐 이런 거지. 어느 날 문득 나는 출판사 직원인데 유자 자기 친구가 나를 찾아와. 그러더니 대뜸 밥 먹고 술 먹자고 그래. 고향 친구니까 오랜만에 막 밥 먹고 술 먹고 있는데 그날 술을 엄청 마시고 헤어져. 그리고 다음 날에 와서 유자가 얘기를 해줘. 사실은 내 누이 동생 결혼시키려고 했는데 너는 어떤가 해서 보러 왔는데 다 좋은데 술을 너 너무 많이 마셔서 안 되겠어. 그렇게 얘기를 해줘. 그리고 때마침 내가 출판사 직원이니까 어디에서 이 책 좀 봐주세요 라면서 책이 엄청 들어오거든. 쌓이는 게 좀 곤란하기도 하니까 그냥 친구 유자한테 줘. 엄청 열심히 책을 잘 읽어. 그리고 맨날 나보고 밥 먹으러 오자고 놀러 오는데 사실은 책 받으러 온다라는 걸 알고는 있어. 일도 잘해. 그래서 기업 총수, 그러니까 회장님 개인 자동차 운전수가 돼. 엄청난 거야. 그러던 차에 기업 총수가 사람들 일반 임금의 몇 배가 되는 비단 잉어를 외국에서 사와서 키우다가 걔네들이 다 죽어. 근데 그거를 뭐 어떻게 알아서 처리해라 라고 해놨는데 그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매운탕 끓여 먹어. 이런 잔인한 인간들 어떻게 그렇게요? 잉어, 그 비단 잉어를 잡아먹을 수 있냐고 막 뭐라고 뭐라고 그래. 근데 유자가 봤을 때는 사람보다 비싼 고기 키우는 게 뭐 지는 잘났다고? 이런 생각을 해. 불교 신자야, 총수가. 그래서 이제 유자한테 가서 저기 집에 사당도 따로 있어. 그 불교 그 불상 좀 닦아놔라 라고 해놨는데 막 닦는데 때가 껴서 안 닦아가지고 침 묻혀가지고 닦다가 걸려. 그래서 쫓겨나. 근데 회사에서 잘리는 게 아니라 그는 여지없이 그날로 좌천되었다. 불상 침으로 닦아서. 좌천지는 그룹이 속한 모든 차량의 교통사고를 처리하는 부서였고 왠지 여기까지만 봐도 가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이 부서에는 관할 구역은 특별시 전역이었다. 와, 씨, 난리 났네.
이른바 노선 상무가 된 것이다. 그래도 또 상무야. 노선 상무는 또 노상 상무였었다. 일종의 말장난, 언어 유희죠. 차량을 관리하는 상무입니다. 라고 했지만 노상상무야. 무슨 말이야? 맨날 길에 뛰어다녀야 돼. 사무실에 앉아있을 틈이 없어. 다른 건 몰라도 풍찬, 바람 맞는 노숙 하나는 제도적으로 보장된 자리였었다. 라면서 비꼬고 있는 거지. 아유, 기업 총수 윗대가리인 놈들 지기 마음에 안 들면은 당장에 뭐 법 이런 것 때문에 자르지는 못하고 사람을 저런 식으로 괴롭히는 거구나. 남들은 관례로 보아서 1호차 기사하다가 회장님 차 운전하다가 일로 가면 아, 좌천당했구나. 사람들은 생각하지. 나보고 나가란 얘기네. 그래서 대부분 사표 쓰고 나가. 그런데도 업무의 내용, 업무의 난이도, 조직에서의 위상 비교할 수 없는 거리로 벌어진 건 사실이기 때문이다. 보통은 이렇게 사표를 던지는데 놀랍게도 그는 사표를 내지 않았다. 이것만 봐도 보통 사람들하고는 달라. 그는 아무 말 없이 투덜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업무를 캐고 익히고 있었다. 그가 그러고 있으니 남들은 창자도 없는 인간, 아유, 이런 자존심도 없는 인간, 이로 여기는 눈치였었다. 제가 한 요 정도 나이까지 살아면서 느끼는 건데 어느 순간부터는 자존심 필요 없어. 자존심은 나한테 돈 안 줘. <laughs> 하지만 나중에 알바하면서 편의점에서 막 카드 던지고 돈 던지고 반말하고 그러고 이 새끼 저 새끼 욕하면 그때는 같이 들이받아. 거기 아니더라도 일할 때 많아. 이렇게. 새끼 지가 나한테 뭐 한 푼도 해준 것도 없으면서 얘기하겠지. 야, 나 같은 손님이 있으니까 네가 알바비가 나오는 거야 라고 하는데 그 새끼 해봐야 나한테 떨어지는 건 10원, 20원도 없어. 이렇게. 개뿔 나한테 몇 천만 원씩 주는 것도 아니고 꼴 같지 않게. 하지만 저는 안 된다. <laughs> 그는 비록 그를 쳐다보는 연민 어린 눈길이 그것이었다. 비록 총수의 측근에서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원악도 멀리 떨어져 있는 악만 남아있는 섬의 지옥이지 뭐. 다름없는 말단 부서의 현장 실무자로 유배된 셈이었다. 공사석을 막론하고 이게 대단한 거지. 한마디도 불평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적어도 위선자의 몸, 총수를 모시고 다니는 것보단 떳떳하고 아울러 속도 그 말 편할 거라고 자위하고 있었다.
새로 맡은 자리가 험악한 자리임을 설명하기엔 긴 말이 필요하지 않았다. 노상상무에게는 차량 운행 노선이 여러 개인 만큼 거래처가 많은데 여기에서의 뭐 거래처는 물건 사다 팔고 하는 거래처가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 누구를 만나냐? 교통순경, 경찰서, 검찰청, 법원, 변호사, 병원 응급실, 입원실, 원무실, 보험회사. 또 다른 거래처로는 병원의 영안실, 장의사, 공원묘지, 화장터. 어떤 기관보다 상대하기 까다로운 것은 밑줄 친 데 있는 게 아니라 피해자 측에서 선임한 변호사가 아닌 피해 당사자 내지는 그 유가족들이다. 유자가 다니고 있던 회사의 운전수가 사고 내서 사람 죽일 수 있잖아. 그 사람들 상대하는 게 제일 어려워. 노선 상무의 업무는 사고 차량이 속한 단위의 회사 사장 및 그룹의 총수를 대리하여 교통사고로 빚어진 복잡하고 사나운 일을 사무적, 법률적, 경제적, 사회적, 인간적으로 행하는 일이고 헌신적으로 뒤치다꺼리해야 했고 후유증이 일지 않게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것이었었다. 보상금 최대한 조금 주고 다시는 이 문제로 소송하거나 문제 제기하지 않을게요 라고 사인 받아와야 되는 거야. 그게 쉽나? 그러나 그 복잡하고 사나운 일처리에 앞서서 여러 갈래의 노선의 거래처를 상식적, 논리적, 과학적, 법률적, 경제적, 현실적, 인간적으로 일단은 이기는 일을 기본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었었다. 이기는 것이라는 것은 뭐겠어요? 그가 속한 회사의 이익을 최대한 보장하는 거겠지. 그러나 모든 거래처와 그렇게 겨루어 이기더라도 이긴 것 자체에만 뜻이 있고 만족할 만한 위인은 아니었다. 보상금 줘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뭐 한 1억 줬다면 내가 이번에 어떻게 잘 해가지고 이번에 보상금 한 3천만 나가게 했어. 우리 회사 이긴 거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스스로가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다. 이 사람이 정해놓은 원칙은 이거야. 이기되 양심적으로 이겨야 하고 정서적으로 이겨야 했다가 바로 내 친구 유자의 업무 처리의 목표야. 일을 처리하는. 인간적으로, 양심적으로, 정서적으로 이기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었다. 왜? 사필귀정의 원칙과 진실에 대한 신뢰에 흔들림 없는 이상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그렇다라는 말은 내 친구 유자는 사필귀정의 원칙과 진리에 대한, 진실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일처리를 했다. 원칙주의자지.
자신의 양심과 정서를 바탕으로 거래처의 인성을 짝을 참아 주어진 소임에 노력을 다하고자 했다. 가해자에게나 피해자에게 부정한 승리, 부당한 패배가 있을 수 없도록 하는 일이 진정한 역할이라고 스스로 다짐하기를 변함없이 하고 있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자기네 회사 운전수들이 사고를 당할 수도 있잖아. 그때는 최대한 많이 받아와야지. 많이 받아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많이 알아야 돼. 이러한 소신을 관철하기 위해선 남다른 수고와 오해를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됐다. 사고 현장에 나가서 원인 유발의 동기와 환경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 정직한 실험, 논리 개발에 부지런히 해야지. 살다 살다 법의학, 인체생리학, 정신신경과, 심리학, 보험법, 도로교통법, 도로관리법, 교통관리법, 무슨 시행령, 지침, 조례 어느 하나 설익거나 어설프거나 소홀히 해서는 아니 되었다. 그는 일처리를 할 때 아주 철저하게 철저하게 조사하고 연구했어. 남다른 노력으로 그것을 극복했다. 아니, 통달하였다. 그는 소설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이 만년 수리문맹인 나에게, 전형적인 문과생인 나에게, 서술자죠. 지금 주인공 누구예요? 유자잖아요. 아, 1인칭 관찰자 시점의 소설이었구나. 이제야 확인이 되는 거지. 호프만식 계산법을 비롯해서 살벌하다. 보험금 계산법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경험, 선례, 판례, 사례를 사건별로 누누이 강의를 했지만 일개 백면선생, 응? 나에겐 도움이 된 적이 별로 없었다. 그가 줄줄 외워대는 법령이나 조문 해석이 하도 복잡해서 난 이 표현이 너무 재밌고 좋더라고. 대개는 듣는 도중에 앞에서 말한 것들을 말해준 순서대로 있다가 그가 결론에 다다른 후에야 어 그래? 말꼬리에만 건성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그냥 야, 저 지독한 악바리 자식 이라는 사실만 확인할 뿐이었다. 그런데 아무리 깎아내려서 얘기를 해도 그냥 악바리가 아니라 드문 악바리야. 가해자나 피해자 편으로는 오히려 인간미 넘치는 든든한 해결사였고 세상에 다시 없는 악바리로 취급한 곳은 오직 한 군데, 자동차 보험회사뿐이었다. 어떻게든 얘네들한테는 많이 뜯어낸다.
중략 부분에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렇게 열심히 해도 제일 어려운 거는 아까 누구? 피해자, 피해자 가족이야. 특히 피해자가 죽었을 때. 처음에 일 처리할 때는 회사에서 나왔습니다 라고 해서 명함을 주면 장례식장에 가면 일단 따귀부터 맞고 욕 먼저 먹어. 그래서 일 처리가 잘 안 돼. 그래서 술 마시면서 생각을 해. 내가 무슨 유씨 몇 대손인데 내가 이 지랄 하려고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하고, 아이고야 너도 진짜 들떨어졌다. 자기 한탄을 해. 그래서 생각을 바꾸는 거지. 작전을 짜는데 어떻게 짜냐면 장례식장에 가면 일단 공손히 인사하고 조의금 내고 세상 세상 마치 친아버지처럼 통곡을 하면서 울어. 그러면 상주가 와가지고 아유 누구신데 막 이러시냐면서 술 한 잔 주고 술 한 잔 받고 하면서 사실은 제가 여기서 왔습니다 라고 하면 이미 마음이 좀 누그러져 있어. 술도 몇 잔 오간 상태야. 그때부터는 이제 뭐 맞거나 욕먹는 일은 없어. 또 다른 작전을 쓰는데 뭘 쓰냐면 어차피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노인들의 환심을 주변의 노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침 놓고 뜸 뜨는 것도 배우고, 나중에 묘자리 어디를 쓰실 건데? 라고 하면서 물어보고, 내가 풍수지리를 한다면서 풍수지리 공부하고, 수맥 탐구하는 것도 연구를 하고, 그래서 장례식장의 사람들을 다 자기 편으로 만들어 놓고 일처리를 해. 이렇게. 그가 다루는 사건의 태반이 가해자, 자기 회사의 운전수의 운전윤리 미비증이 자아낸 것이다. 다 웬만하면 자기들이 잘못한 거야. 그렇지만 가해자가 그룹 내 동료 운전수라고 해서 팔이 안으로 굽는다라는 식의 적당주의를 취한 적은 한 번도 없어. 솔직히 당신이 잘못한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 하지만 최소한 어떻게 해드릴게요 까지는 가도. 다만 사건 처리에 필요한 서류를 갖추기 위해 신상기록 대장에 있는 주소를 찾아가면 아우 보통은 셋방살이. 인건비 줄이느라고 임시로 쓰던 스페어 운전수들, 지금으로 따지면 뭐 임시직 그런 거겠지. 운전자의 자질 여부를 떠나 현실적인 딱한 사정에 괴로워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스페어 운전수들은 대체로 벌이가 시답지 않아. 결혼도 못한 채 늙고 병든 홀어머니와 단칸 셋방에 살고 있어 여편네가 집을 나가버려 어린애들만 있는 경우도 적지 않고, 옛날엔 확실히 이렇게 엄마들이 애 버리고 나가고 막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 들여다보면 방구석에 먹던 봉지쌀이 남으면 쌀이 있으면 연탄이 없고, 연탄이 있으면 쌀 떨어지고 밀가루 포대 비어있고, 한심해서 들여다볼 수가 없고 심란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주머니를 털었다. 뭐 자기 사비를 쓰는 거지.
스페어 운전수의 사고에는 업무 추진비가 없어. 그래서 자신의 용돈을 털어 쓰는 거지. 식구가 몇 명 없으면 쌀 한 말, 많으면 밀가루 두 포대, 연탄 100장씩. 그가 용돈에서 할 수 있는 한계였다. 쌀가게에서 쌀이나 밀가루 배달하고 연탄가게에서 연탄 100장을 지게로 져서 비 안 맞게 쌓아주기를 마칠 때까지 그 집을 떠나지 않았다. 아따, 꼼꼼하네. 그리고 그 집을 나와서 골목을 빠져나와 보면 늘 무언가 빠뜨리고 오는 것처럼 개운치가 않아. 쌀만 있으면 뭐해. 반찬이 없는데. 그래서 비탈길 다 내려와서 반찬 가게를 보고 그 집의 부엌에 간장밖에 없던 것을 떠오르고 다시 주머니를 뒤지고. 근데 이거 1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는 했는데 어때요? 요 부분. 유자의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왔지. 이거는 1인칭 관찰자로 할 수 없잖아요. 부분적으로 전지적 작가 시점이 나타나고 있다. 반찬 가게에 집어드는 거는 맨날 새끼 굴비 두릅이었다. 바닷가에 살아서 밥상에 생선이 없으면 먹은 것 같지 않았던 대천 사람의 속성이 그런 데까지 붙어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처음에 나 찾아왔었을 때도 무슨 민물 매운탕 먹으러 가거든. 도로 산비탈에 기어올라 굴비 두름이 개, 고양이 안 닿게 달아주면서 부엌에 제우 지량밖에 없음께 배비고 수제비고 건건이가 있어야 넘어가지요. 탄불에 고 자시든지 백솥에 쪄 자시든지 하면 생긴 건 별거 없어도 노인네 입맛에 그냥저냥 자셔볼만 할 거요 라면서 반찬을 주고 가면 쌀이나 연탄 주면 회사에서 주나보다 했던 노파도 어머 골목을 빠져나갈 때까지 눈시울을 적시고 고마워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 유자가 암에 걸려서 죽어요. 장례식장에 찾아가고 거기에서 이제 또 다른 친구들하고 얘기하면서 끝나. 소설. 나머지 문제 지금 시작해 주시죠.